Crypto 시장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진행의 권지영입니다. 이제 오늘부로 셧다운이 공식 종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오후 일곱 시부터 미국 하원에서 예산안 집행을 위한 표결이 진행되기 시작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바로 오늘 밤 늦게라도 서명을 할 것이다 라고 밝힌 만큼 오늘 우리 시장에 조금 드라마틱한 변화가 나타날 수 있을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간밤에 마감됐던 뉴욕 증시 상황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뉴욕 증시에서는 자금의 순환이 일어나면서 삼 대 지수가 또 한 번 혼조세를 보이면서 장 마쳤습니다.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다시 한번 오름세를 보였지만 나스닥 지수가 소폭의 하락세, 전날에 이어서 가져가는 모습이었죠. 사상 최장기간의 셧다운 종료를 앞두고 투자 심리 전반은 살아나고 있는 상태지만 전날에 이어 기술주보다는 은행과 같은 금융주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다만 셧다운의 여파로 시월 고용 보고서나 소비자 물가지수와 같은 경제 지표들이 공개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전해졌습니다. 십이월 금리 결정을 위해서 연준이 참고할 수 있는 데이터들이 현저히 줄어든 거죠. 그렇게 되면 십일월에 데이터가 발표되는 시점에 시장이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겠구나. 우리가 이 점에 대해서는 가능성을 조금 열어두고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crypto 시장에는 어떤 얘기들이 있었는지 헤드라인 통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나타나고 있는 흐름부터 그 안에서의 솔라나와 관련된 얘기까지 짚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내용 열어보시죠. 자, 셧다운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우리 시장에도 퍼지나라는 생각 들었었는데 시장은 다시금 조금 아쉽게도 하락하는 흐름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어젯밤 열한 시부터 특히나 또 큰 폭의 하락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비트코인 세 시간 동안 삼 퍼센트 넘게 하락했고요. 이더리움은 오 퍼센트가량의 하락세를 그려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시작된 하락으로 단 다섯 시간 만에 암호화폐 전체 시장의 시가총액이 천사백억 달러가 증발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내림세를 보인 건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연준 내부에서 인플레이션 지속과 또 고용 간의 이 의견이 계속해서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죠. 주요 경제 지표들이 발표되지 않는 변수까지 생겼기 때문에 시장 안에서 투자자들은 조금 더 불안하다라고 느끼는 것으로 보입니다. 안전자산을 찾는 움직임이 늘 때마다 비트코인 자꾸만 십만 달러 쪽으로 회귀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셧다운 종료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다면 우리 시장 다시 상방으로 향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 과연 어떤 변화를 보여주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오랜만에 솔라나와 관련된 얘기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솔라나가 우리의 관심에서 다소 멀어진 지 꽤 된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 기관들은 솔라나를 미리 담고 있는 모습이 또 포착되고 있습니다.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의 운용 자산이 삼억 오천백만 달러를 넘어섰다라는 통계가 집계가 됐습니다. 특히 우리가 여기에서 눈여겨볼 만한 점은 십일 거래일 연속으로 순유입을 기록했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이티에프가 출범한 이후로 단 하루도 유출 없이 자금이 유입됐다는 점은 확실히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기관 투자자들이 솔라나를 장기 보유의 전략의 대상으로 삼고 있구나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런 이티에프의 자금 유입을 바탕으로 솔라나의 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이 강화될 것이다. 이런 분석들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내년 초에는요, 이 솔라나의 가격이 삼백 달러도 돌파할 것이다. 이런 전망까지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의 코인에서도 솔라나를 두고서는 조금 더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게 좋겠다라는 얘기들을 지속적으로 나눠왔다는 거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긴 호흡으로 솔라나 바라보시면서 명확한 추세 전환이 나타나는 그 타이밍 정확하게 한번 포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이슈 두 가지 만나봤습니다. 실시간 시장 분위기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전일 이 시간 대비해서 우리 코인들 조금 또 아쉬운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일 점 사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십만 천 달러대에서의 움직임 가져가고 있죠. 여기에서 더 내려가지 않고 얼른 셧다운이 공식 종료가 돼서 올라가 주기를 조금 바라는 마음이 크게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도 영 점 사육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현재는 삼천사백 달러 선에서의 움직임 가져가고 있고요. 엑스알피 마찬가지로 영 점 삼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솔라나도 일 퍼센트 가깝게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는 있지만 일단은 백오십 달러 선의 움직임은 잘 가져가고 있다라는 부분 체크해 볼 수 있겠죠. 밈코인 단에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하락세가 조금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젯밤부터 나타났던 낙폭 대비해서는 조금은 줄였다라는 데 또 포인트를 둘 수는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명확한 트리거가 셧다운 종료가 되어줄 수 있을지 속보가 전해지는 대로 저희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가 방심의 끈을 놓을 수는 없겠다, 긴장의 끈을 놓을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전문가님의 의견이 더욱더 중요한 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는데요. 아쉽게도 저희 방송은 오십오 분까지만 진행될 예정입니다. 방송 끝나고 나서도 실시간으로 시장과 관련된 이슈 업데이트 받고 싶다라는 분들 위해서 하단에 큐알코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큐알코드 스캔해서 정보방으로 입장하시면 저희 방송 끝난 직후부터 전문가님의 전략 이십사 시간 동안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스캔해서 정보방 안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저와 함께할 전문가님 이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심훈 전문가님과 함께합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인사부터 해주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목요일에 만나 뵙는 심훈 전문가입니다. 자, 십일월 정말 중요한 첫 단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달은 정말 중요하고 시장이 이제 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달 얼마나 중요한 달인지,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잘 하셔야지만이 내년에라도 여러분들이 계좌가 풍성해질 수 있다. 그러면 십일월 달에 과연 어떻게 시장이 변하고 있고, 그리고 십일월 달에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계속해서 얘기를 해왔었던 게 이 십일월이 암호화폐 시장에는 굉장히 중요한 달이 될 것이다 라는 점이었죠. 사실 시월부터 상승하기를 바랬었지만 이미 지나간 얘기는 넣어둬야 될 것 같고요. 십일월부터라도 추세적인 전환이 빠르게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시장을 둘러싸고 있는 이슈들이 이걸 뒷받침해줄 수 있을지 우리가 꼼꼼하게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단연 전문가님과 얘기를 나눠봐야 할 부분은 셧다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지금 미국 하원에서 표결이 진행되고는 있는데 어떻게 뭐 나오는 내용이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우선은 뭐 X에 통과가 됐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직 확실한 것은 아니고요.
오, 약간의 찌라시 느낌일까요?
아, 그죠.
<laughs>
아직은 뭐 제가 원하는 그 폭스 뉴스라든지 씨비에스라든지 이런 그 뉴스 메이, 뭐 메이저 뉴스에서 좀 나온다고 하면 믿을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믿기는 좀 어렵다.
음, 네.
그렇지만 통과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왜냐하면 상원 의원에서 굉장히 어, 진통이 심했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하원 의원 쪽으로 넘어왔는데 만약에 하원 의원에서 이번에 통과를 못 시키게 된다고 하면 아마 정치적인 부담감을 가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어차피 상원의회에서 그렇게 진통을 겪었고 그 다음에 이것이 지금 어, 공화당 쪽에 의원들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과반수 이상 뭐 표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통과될 수 있겠다.
네. 음,
그래서 이번 셧다운이 통과가 된다고 하면 분명히 우리 시장은 좀 달라질 수 있겠다. 그 뭐 셧다운이 끝났다고 해서 그냥 거기서 급등하거나 그런 흐름은 아닌데 그래도 첫 번째 관문은 넘었다.
그쵸. 아, 네.
이제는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일 주년 됐을 때, 자기 이제 임기 일 주년 됐을 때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내가 주식시장 크게 살렸다.
맞아요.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laughs>
그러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비트코인도 이제 우리나라의 하나의 뭐 주류의 뭐 화폐가 될 것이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두 번째로 이제 암호화폐 시장을 살리지 않을까.
네.
왜 중간선거가 남아있기 때문에 대통령 되기 전에도 그 암호화폐 시장의 추종자들이 굉장히 크게 밀어줬잖아요.
음, 네. 그쵸.
그래서 이번에도 그것을 무시하고 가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않을까.
음,
그래서 아마도 어 이번에는 암호화폐 시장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런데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은 사실 가장 기대하는 건 셧다운 종료가 공식 발표가 됐을 때 뭔가 엄청난 상승을 바라실 것 같은데 그 정도의 상승은 나오지 않을 거라고 보시는 걸까요?
아, 우선은 그 상원은 통과했을 때 장대 양봉을 많이 기록을 했었거든요.
네.
그때 많이 올라간 애들 같은 경우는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그런 모습도 보였지만 이내 다시 흘러내렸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하원은 통과하고 뭐 그런 흐름이 있다고 하면 뭐 어차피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할 거니까 그러면 장대 양봉을 만들 겁니다.
음.
근데 이 장대 양봉에 우리가 이제 혹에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어, 어느 정도는 그 조정을 줄 때 들어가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어, 장대 양봉이 다시 한번 만들어진다고 해서 그냥 여기에서 그냥 날아갈 것 같다, 이런 마음은 가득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laughs> 절대 그렇게 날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 장대 양봉이 세워지더라도 이전에 상원 의원 통과하고 나서 조정을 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똑같은 조정이 나올 겁니다. 그 조정을 이용해서 우리들은 서서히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 이 말씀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장이 바라는 건 즉각적인 드라마틱한 상방으로 향하는 흐름이겠지만 그렇게까지 나타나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다. 전문가님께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십니다. 물론 상원에서 통과가 됐을 때처럼 갑자기 장대 양봉이 나타나는 경우도 당연히 있기는 하겠죠. 하지만 그 다음에 다시 또 되돌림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만큼 오히려 이 시세를 노리는 분들이라면 방망이를 정말 짧게 가져가셔야 될 것 같고요. 조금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단기적인 흐름에 휘둘리기보다는 그 다음에 추세 전환이 확실하게 일어나는지 확인한 다음에 접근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전문가님의 의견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공식적인 발표가 언제 되는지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시장을 둘러싸고 있는 이런 자금 흐름과 관련해서도 우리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이 증권사로 또 아니면은 뭐 금, 은 이런 안전자산 쪽으로 자금이 확실하게 쏠렸었잖아요. 이렇게 자금이 쏠렸었는데 지금은 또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아, 우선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앞서서 셧다운이 끝났다고 해서 우리 시장이 바로 올라가지 않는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음.
그리고 제가 이전에 금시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조정을 주고 나서 잘 버티고 있다.
네.
다시 한번 반응을 할 것이다.
맞아요.
그래서 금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 어, 주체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음.
조금 더 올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 굉장히 크게 오르고 있죠.
네. 그쵸.
나스닥도 뭐 갱신하고 있고, 뭐 우리 뭐 코스피도 뭐 날아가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도 상당히 크게 상승을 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볼 때는 아직까지 돈은 그쪽에 좀 몰려 있다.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돈이 이쪽으로 몰려와야 되는데 돈이 이쪽으로 몰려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
네. 음.
그래서, 어, 그 기다림이 보통 어, 일 개월에서 일 개월 반 정도 기다리시면 되거든요.
음.
그러면 십이월 달 정도나 십이월 중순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우리 시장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십이월 달 금리 인하에 대해서 지금, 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 채권의 금리가 약간 달라지고 있습니다.
오. 음.
미국 십 년물 국채 같은 경우에 지금 사 점 공구, 사 점 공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오.
시장에서는 지금 십이월 금리 인하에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 금리 인하는 저도, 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뭐 월가나 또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에 금리 인하 될 것이다.
네. 음.
내년에도 금리 인하가 두 번 정도 될 것이다.
음.
이런 뭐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아마도, 어, 시장은 그 이후부터 더 좋아지지 않을까. 어, 그래서 금리 인하가 연속적으로 됐다고 해서 바로 올라가지 않는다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었는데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를 만들어낸다고 하면 분명 우리 시장은 크게 상승할 수도 있겠다.
음. 네. 음.
그리고 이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이 변화가 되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후에 조금, 아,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우리 시장 안에서 우리가 원하는 상승 탄력이 나오지 않는 이유를 자금과 관련해서 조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전자산으로 넘어갔던 자금들이 아직 우리 시장으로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죠. 이 자금들이 조금 들어오려면 십이월 중순 정도는 돼야 될 거다라고 전문가님께서 바라보고 있으시니까요. 여러분이 조급함 조금 내려놓으시고 여유 있는 전략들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희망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은 결국에는 우리 시장의 불확실성이 조금씩 해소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겠죠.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얘기를 해왔었던 셧다운도 그렇고 이런 불확실성이 사라져야 결국에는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우선은 첫 번째 단계가 셧다운이었습니다.
음.
계속적으로 셧다운을 좀 중요시한 게 제가 지난 금요일부터 어, 토요일, 일요일에도 계속적으로 X나 주요한 그 해외 외신의 내용들을 보면서 계속적으로 제가 공부방에 올려드렸거든요.
음.
왜 그러냐면 셧다운이 어느 정도 해결이 돼야지만이 우리 시장이 본격적으로 좀 좋아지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하원 의원 거의 다 통과될 거라고 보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치적 부담이 상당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리고 어, 뭐 공화당이 거의 뭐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별다르게 뭐 이탈표가 없다고 하면 분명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불확실성이 해소됐다.
오. 음.
그래서 이 해소된 이후에가 진짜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십일월 달에는 계속적으로 모아가야 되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왜 모아가야 되는지 그 다음 이야기부터 또, 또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십일월은 우리가 조금 축적해 가야 되는 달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다면 이렇게 얘기하시는 이유가 당연히 있겠죠. 전문가님이 어떤 측면에서 이런 관점을 펼쳐주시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과 관련된 내용을 가져오신 걸까요?
네, 우선 제일 중요한 게 중국과 연준의 양적 완화입니다. 돈이 풀린다는 얘기겠죠.
음.
에, 중국 양적 완화에 대해서 발표를 했고 최근에 지금 광군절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도 어, 그렇게 뭐 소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이번에 이제 시진핑 주석이 어, 양적 완화를 발표했었고 양적 완화로 인해서 이제는 돈이 돌게 될 겁니다.
네. 음.
근데 이 돈이 전부 다 우리 시장 쪽으로 들어오느냐?
음.
그건 아니지만, 그리고 중국에서는 지금 암호화폐 투자를 막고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고위급 관리들 같은 경우에는 홍콩이나 싱가포르 가서 거기에서 다시 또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음. 네.
그리고 어느 정도는 그 중국 정부에서 알고 있습니다. 투자하는 걸 알고 있지만 중국 정부 내부에서 하는 것은 막고 있지만 외부로 나가서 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안 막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중 정책을 좀 치고, 어, 만들고 있다는 거죠.
오. 음.
그래서 중국에서 양적 완화를 해서 돈을 푼다고 하면 분명히 우리 시장 쪽으로 돈이 들어올 것이다. 근데 연준에서 돈을 푸는 것보다 더 많이 푼다고 합니다.
어, 그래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연준이 십이월 달에 양적 완화를 한다고 하잖아요.
음.
그러면 이 양적 완화까지 같이 더해진다고 하면 지금 금시장도 많이 올랐고 주식시장도 많이 올랐고 채권시장에 지금 들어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일 년 내내 계속적으로 눌려 있었던 우리 시장 쪽으로 들어오는 게 맞지 않겠느냐.
네. 음.
그래서 어, 지금 돈이 얼마 정도 들어오고 있는지 이 부분을 제가 계속적으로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 목요일에는 제가 어느 정도, 어, 돈이 좀 들어오고 있는지 그 부분을 계속적으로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음. 어, 돈이 일단은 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전에 미리 담아둬야 되는 거다. 전문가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연준의 양적 완화와 관련해서는 얘기를 나눠봤던 바가 있었죠. 십이월 일일부로 진행이 된다라는 얘기를 짚어봤었는데 중국에서도 돈이 풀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돈이 직접적으로 바로 들어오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규제 때문에 조금 돌고 돌아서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전문가님께서 이렇게 짚어주셨으니까 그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 우리가 미리 조금 담아둘 수 있는 전략들 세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결국에는 눈여겨봐야 되는 점은 십이월 에프오엠씨가 아닐까라는 생각 듭니다. 십이월 에프오엠씨 뭐 말은 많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 라는 가능성이 더 높게 점쳐지고는 있잖아요.
네, 그렇죠. 백악관에서 이번에 이제 발표한 게, 어, 씨피아이 지표가 발표가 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잖아요.
음, 맞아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이제 전제 조건이 셧다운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한마디로 정치적인 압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셧다운 지금 하원 의원이 표결이 되고 있는데 그때, 어, 셧다운 때문에 안 되고 있으니까 너희들 한마디로 <laughs> 통과시켜라.
어. 네.
이 압박이거든요.
오. 네.
그래서 어, 이전에도 지금 씨피아이 지표 같은 경우에도 셧다운 중에서도 발표를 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안 할 수 없습니다.
아, 그래요.
트럼프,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것은 금리 인하를 원하고 있고 약달러를 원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을 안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어, 하원 의원에게 그 하원 의원들이 좀 정치적 압박을 좀 받아라고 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한 발언이지 거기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시장이 십이월 달 금리 인하, 그러니까 미국 국채 십 년물에서는 분명히 금리 인하에 대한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월가에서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도 연준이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것이고, 그리고 내년에도 일, 이월 아, 한두 차례 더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월가에서는 어느 정도는 어, 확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블랙록에서 최근 보고서 보면은 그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금리 인하는 계속적으로 진행될 것이다.
네.
그래서 어, 누구보다 더 그 정보가 빠른 데가 그쪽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그쪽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들어보면 금리 인하는 십이월 달에 이루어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십이월 금리 인하와 관련해서 불확실성이 조금 커졌다라는 걸 제가 오프닝에서 한번 다뤄드렸었죠. 그런데 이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압박에 불과하다, 전문가님께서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으십니다. 결국에 지금 셧다운이 진행되는 와중에도 씨피아이가 늦게나마 발표된 걸 보면 이 십이월에 나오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시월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는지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십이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 그때 다시 점쳐봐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장 안으로 들어가서 엑스알피 전문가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만큼 엑스알피 잘 봐주시는 게 또 심훈 전문가님이시죠. 엑스알피와 관련된 내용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알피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네.
언제쯤 폭등을 할까? 이제는 급등 정도로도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 폭등이 과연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 마련되고 있을까요?
네. 네. 우선은 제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스웰 이공이오에 관련해서 제가 공부방에다 계속적으로 올려드렸거든요.
음.
그때 이제 저희 이제 관련된 전문가가 직접 이제 참여를 해서 거기서 이제 정보를 좀 받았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세 가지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네.
첫 번째는 블랙록에서 지금 어, 자기들의 자산을 토큰화시키고 있는 그런 과정을 겪고 있는데 그, 그것이 가장 기초가 되는 게 엑스알피다.
음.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이피모건에서도 지금 현재 엑스알피를 기반으로 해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
오.
그래서 곧 있으면 발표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무엇이냐면 리플이 오억 달러 기업 유치를 했었죠. 자, 기업 가치가 사백억 달러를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오억 달러 유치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헤지펀드가 들어왔다는 소리입니다. 헤지펀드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나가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부르, 부-, 보고 있는 헤지펀드들도 있거든요.
오.
근데 이번에 그 들어오는 헤지펀드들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보는 헤지펀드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다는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자, 그렇다고 하면 돈 냄새를 잘 맡는 블랙록이나 제이피모건이나 헤지펀드들이 들어왔다. 그리고 이제 포진을 하고 있다. 그리고 엑스알피를 서서히 매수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 올리겠습니까? 안 올리겠습니까? 안 올리겠죠.
오. 네.
당연히 지금은 계속 죽으라 죽으라 하게 만들겠죠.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서 어느 정도 떨궈져 나간다고 하면은 블랙록이나 제이피모건이나 헤지펀드가 본격적으로 움직일 겁니다. 우리는 끝까지 잡고 있어야 된다.
음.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의 <laughs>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끝까지 잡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엑스알피와 관련해서는 포기하지 않는 마음, 중꺾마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꺾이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나중에 함박 웃음을 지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신 거죠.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 엑스알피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우리 시장 안에서 눈여겨볼 수 있는 코인들 전문가님께서는 매 방송 때마다 말씀해주고 있으십니다. 지난 방송에서 말씀해주셨던 코인이 이 일주일 사이에 확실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과연 주인공이 어떤 코인이었을까요?
네, 제가 지난 십일월 사일 날 화요일 날 나오고 난 다음에 지금 일주일, 일주일도 넘게 지났죠.
네.
어, 그런데 십일월 사일 날 말씀드린 게 롬바드였습니다.
음.
롬바드가 서서히 올라가고 있었고, 그때 뭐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부분 조금 자세히 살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까지 올라간 게 거의 삼십삼 퍼센트 올라갔거든요.
와, 요즘 같은 시장에서 삼십 퍼센트가 넘었군요.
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가격을 보면 거의 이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조정을 좀 주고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희한하게도 조정을 지금 안 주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음. 음. 네.
가장 그 좋았던 그런 흐름은 뭐였었냐면 장중에 그러니까 오전과 오후장에는 계속적으로 마이너스를 찍고 있었는데 저녁 시간이 되니까 얘가 플러스로 돌아서는 그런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였거든요.
네. 음.
한 삼, 사일 정도 보이는 그런 모습 속에서는 분명히 야, 누군가는 관리를 하고 있구나. 그렇다고 하면 여기서 조정은 크게 주지 않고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겠다.
오.
그러면 여기에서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더 매수를 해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대응 방법은 제가 잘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공부방에 오시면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여기서 다시 한번 대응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히든코인도 조금 빠르게 짚어볼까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네네. 오늘 히든코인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전고점 돌파 후에 지지를 받고 있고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봤던 롬바드와 같이 단기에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것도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그 부분에 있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히든코인에 이어서 제이의 롬바드가 될 수 있는 코인 오늘의 히든코인으로 가져와 주셨으니까요. 자세한 전략들 정보방 안에 들어오셔서 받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항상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